내가 떼인 수수료는 얼마일까? 거래소 상관없이 90% 돌려받기. 받을 건 받아야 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MEXC 거래소를 주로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유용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맥스씨에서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 궁금하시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시장가 수수료를 무려 0.006%까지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줄일 수 있냐고요? 바로 테더맥스를 통해 수수료 페이백을 무려 70%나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이 혜택은 별도의 거대한 거래량 같은 조건 없이도 무기한으로 유지된다는 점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사실 이 정도의 혜택을 누리려면 보통 맥스씨의 VIP 등급 이상이 되어야 되는데요. 테더맥스를 이용하면 VIP 등급과 동일한 혜택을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누구나 쉽게 세팅 한 번으로 프리미엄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높은 수수료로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테더맥스가 무엇인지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테더맥스는 선물거래의 수수료를 되돌려주는 일종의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이에요. 2022년 8월에 첫 서비스를 시작한 이후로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벌써 23,000명이 넘는 사용자들이 여기를 이용 중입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파트너사와 공식 계약을 맺은 안전한 플랫폼이기 때문이죠. 덕분에 사용자들은 신뢰를 가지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테더맥스는 글로벌 거래소 14곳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MEXC, 바이비트, OKX, 빙엑스, 비트겟 등 여러 유명 거래소에서 페이백을 제공합니다. 특히 맥스씨의 경우 기존 45%였던 페이백 비율이 무려 70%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또한 맥스씨에서는 KYC 인증 없이도 10BTC까지 입출금이 가능해서 번거로운 페이백률이 무려 70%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맥스씨가 테더맥스를 통해 재오픈된 뒤에 벌써 수많은 사용자가 평균 41만원 수수료 환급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바이비트의 평균 환급액은 80만원, OKX는 81만원에 달합니다. 이외에도 환급액이 100만원이 넘는 거래소도 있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거래소에서 제공되는 혜택을 한눈에 확인하고 비교해 볼 수 있으니 꼭 직접 확인해 보세요. 그렇다면 테더맥스를 통해 어떻게 페이백을 받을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테더맥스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원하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안내를 따라 계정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신규 회원은 테더맥스 전용 코드로 계정을 만드시면 되고요. 이미 가입한 분들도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을 통해 간단한 절차로 페이백 서비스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한 테더맥스는 페이백 신청을 매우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
Referral code나 셀퍼럴로 복잡한 절차를 겪어본 분들이라면 이 간편함이 얼마나 큰 장점인지 아실 텐데요. 클릭 한 번이면 실시간으로 페이백 신청이 가능하며 입금 또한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모바일 앱을 이용하면 언제 어디서나 쉽게 페이백 신청이 가능하니 번거로운 과정은 이제 잊으셔도 됩니다. 테더맥스 회원이 되시면 추가적인 혜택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래소 UID 연동이나 알림 설정 등 간단한 활동을 통해 추가 USDT 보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테더맥스에서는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환급액을 미리 계산해 볼 수 있는 페이백 테스트 기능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을 통해 간단한 거래 정보를 입력하면 2만 건 이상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빠르게 결과를 분석해 환급액을 미리 예측할 수 있죠. 자, 오늘 소개해드린 테더맥스의 수수료 절약 방법 마음에 드셨나요? 이제 더 이상 멕스씨에서 높은 수수료를 낼 필요 없습니다. 테더맥스를 통해 비용 절감하고 더 많은 수익을 챙겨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